보는 뉴스, 듣는 뉴스, 트래블데일리 동영상 뉴스. 오늘은 어떤 소식이 있을까요? 오늘 순서 시작합니다.
유튜브에 대한 여행업계 관심이 얼마나 늘었는지 살펴봤습니다. 항공사와 관광청은 적극적으로 활용을 했고 여행사는 상대적으로 관심이 낮았습니다. 몰디브 관광청이 주요 호텔과 리조트 오픈 일정을 공개했습니다. 이공이공 온라인 관광산업 일자리 박람회가 시월 온라인으로 개최됩니다. 대한항공이 비동반 소아와 청소년 서비스 수수료를 인상합니다. 시월 일일부터 반려동물 운송요금도 인상됩니다. 술 한잔으로 떠나는 미국 여행, 미국 관광청이 국내에서 시판 중인 미국의 대표 주류를 소개했습니다. 한국문화관광연구원과 신한카드와 에스케이티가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종 결합 데이터를 활용해서 데이터 경제 활성화한다는 방침입니다. 티웨이항공이 부산과 제주에 구월 일일부터 신규 취항합니다. 트래블데일리 동영상 뉴스 구월 삼일 목요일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트래블데일리 동영상 뉴스는 유튜브에서 여행중계소 또는 트래블데일리를 검색하시면 쉽게 시청할 수 있습니다. 소리로만 듣고 싶으시면 팟캐스트 플랫폼 팟빵에서 여행중개소를 검색하시면 쉽게 청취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래블데일리 동영상 뉴스 구월 삼일자 목요일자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요즘에 유튜브가 아마 대부분의 검색도 유튜브 통해서 많이 한다고 그러죠. 그래서 뭐, 뭐 고연령대부터 젊은 연령대까지 유튜브의 활용도는 매우 높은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우리 여행업계에서는 유튜브를 어, 어떻게 이용하고 있나, 저희가 이천십팔 년에 한번 조사를 했었는데 이번에도 한번 살펴봤습니다. 유튜브를 통한 마케팅이 이른바 대세로 자리 잡고 있는 상황에서 여행업계 유튜브 활용도와 관심도 관련한 내용인데요. 저희가 말씀드린 대로 이천십팔 년 시월에 주요 여행사, 그리고 주요 관광청, 그리고 주요 국적 항공사의 유튜브 채널 운영 현황 파악한 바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당시 여행사 중에서는 하나투어가 가장 활발한 채널 운영을 했었고요. 주한관광청에서는 마카오, 캐나다, 일본, 그러니까 제이엔티였죠. 관광청이 가장 많은 구독자 그리고 컨텐츠를 보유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어, 코로나십구로 인한 해외여행의 제한, 그리고 비대면 여행이라는 새로운 국면을 맞고 있는 여행업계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맞아 유튜브를 비롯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한 컨텐츠 홍보 그리고 마케팅 활동이 더 늘어날 것으로 보이는데요.
지난 이 년간 성장 속도는 상대적으로 느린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지금 보시는 표와 같이 이천이십 년 칠월, 그러니까 팔월, 아, 죄송합니다. 구월 이일 현재입니다. 예. 요게 이제 저희가 조사를 하면서 조금 차이는 있을 수는 있어요. 예, 이 한 자리 숫자까지는 조금 생략을 한 부분도 있고, 만약에 이 내용이 틀리다 라면 저희한테 바로 얘기를 해주죠. 일단은 유튜브 채널 들어가서 저희가 다 파악을 한 거니까. 유튜브는 어, 구독자 공개와 이런 것들을 어, 일부러 막아놓지 않는 이상 조회수 이런 것까지 정확하게 반영이 다 공개가 되게서 속일 수도 없고, 어, 그럴, 그런 데이터가 비교적 정확하게 공개가 되니까 아마 어, 정확할 겁니다. 항공사와 관광청에 비해서 주요 여행사의 유튜브 활용도는 매우 저조한 상태인데요. 반면 항공사의 경우는요, 엘씨씨사 대부분은 타사 대비 유튜브 채널 활용도가 아, 많은 것으로 어, 나타났고요. 유튜브의 경우 제작 비용 대비 홍보 효과는 사실상 한계가 없죠. 그래서 점차 온라인 마케팅 대세로도 자리 잡을 수 있지요. 특히 여행 컨텐츠의 경우는 유튜브 채널 성격에 적합한 컨텐츠로 활용 방법에 따라 기대 이상의 전파력, 홍보 효과 가져올 수 있다는 점에서 주목해야 하는데, 왜 우리 여행사 사람들은 왜 이걸 잘 안 하는지 어, 개인적으로 좀 이해가 안 됩니다. 물론 뭐 생각의 차이는 있겠죠. 어, 뭐 어렵게 느끼실 수도 있고, 근데 어, 제가 요, 요 후반부에 소개를 해드릴 건데, 어, 지금 같은 때 오히려 더, 어, 좀 제작할 필요가 있어요. 뭐 대단한 기술 원하는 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관심을 한번 좀 가지면 좋지 않을까라는 뜻에서 어, 말씀을 드리니 또 오해 마시기 바랍니다. 한편 코로나십구로 인해 사실상 대부분의 영업 및 마케팅 활동이 중단된 상황에서 일부 소규모 업체에서는 비용 대비 큰 성장을 기대할 수 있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해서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한 업체도 등장했습니다. 하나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 제가 모르는 여행사가 있을 수도 있어요. 일단 예, 뭐 다른 또 있겠죠. 자, 작은 여행사. 근데 일단은 어, 제가 아는 곳, 예, 중남미를 전문으로 하는 여행사죠. 팍스투어에서 얼마 전에 팍스티비라는 유튜브 채널을 오픈했습니다. 전문적인 현지 정보를 제공하고 있죠. 지금까지 제공한 컨텐츠는 뭐 지역 정보, 또 지역의 여행 정보, 그 다음에 해당 지역의 호텔과 리조트 정보를 비롯해서 그 지역의 어떤 문화 컨텐츠까지 구성을 해서 굉장히 재밌어요. 제가 봤는데 여러분도 한번 보세요. 그래서 관심이 관심을 모으고 있고요. 해외에서 한국인이 운영하는 여행사들은 이제 개별 여행객 대상으로 최근 마이리얼 트립에서 어, 운영 중이죠. 실시간 랜선 투어 요 상품 선보이고 있는데, 상품 단가는 대략 한 이삼만 원대고, 어, 그 수준이고, 녹화 영상이 아니라 실제로 고, 구, 구, 고, 어, 고객이 구매를 하면, 어, 현지에서 실시간으로 상품의 코스를 따라서 어, 관련한 컨텐츠를 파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뭐 러시아 쪽 저희가 인터뷰 한번 소개해드렸는데 러시아 이제 상트페테르부르크의 백야나라라는 여행사에서도 실질적으로 인문학 관련한 상품들을 팔고 있죠. 이 같은 현상은 코로나십구의 장, 십구의 장기화로 인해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투자 비용 대비 기대 이상의 홍보 효과는 물론 코로나십구 사태 종료 후에도 이른바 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겠죠. 아, 이런 데가 있었어 하고 거기로 가, 비즈니스까지 연결될 수 있는 측면에서 주목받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일단 음, 어, 일부 그러시는 분들 유튜브에 대해서 그 좀 안 좋은 인식 갖고 있는 분이 있죠. 충분히 그럴 수 있죠. 하지만 현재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에서는 돈 일단 크게 안 들고, 크게가 아니라 전혀 안 들 수도 있어요. 핸드폰만 있다면 유튜브 개설하는데 공짜죠. 예. 그래서 한번 관심을 갖고 어, 한번 시도해 보세요. 그래서 저희가 예전에 한번 예고, 어, 홍보를 해드린 것처럼 저희가 어, 소정의 또 비용을 받고 유튜브 채널 개설 운영 해드리니까 그런 것도 한번 의지가 있으시다면 어, 관심을 갖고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식, 몰디브가 지난 칠월 십오일부터 본격적으로 관광 재개했죠. 이에 따라 몰디브 내 호텔과 리조트들도 운영 재개하며 관광객들 맞이할 준비에 나섰습니다. 그래서 몰디브 관광청에서 리조트 소식, 현지 몇 어느 리조트는 언제 문 열고 뭐 이런 것들을 현황을 쫙 알려왔어요. 저희가 표로 저희 텍스트 뉴스 보시면 자세히 나와 있는데 너무 길어서 일단 주요 호텔 뭐 후, 후라와히 아일랜드 리조트도 있고 훌룰레 아일랜드 호텔도 있고 유엠비 바이 코쿤 몰디브도 있고 젠말레 몰디브 바이 상그리아도 있고 어, 풀만 몰디브 마무타 리조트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몰디브 입국 관련한 가이드라인, 현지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가이드라인까지 상세히 실어놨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국관광공사에서는 관광산업 일자리 창출 활성화 위해서 이천이십 년 온라인 관광산업 일자리 박람회 개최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올해는 온라인으로 진행되고요. 채용 시에 지원금 및 홍보 영상 제작 등 일부 지원사항 등이 있습니다. 자, 이, 어, 일시는, 어, 시월 십구일부터 십일월 이십일까지 오 주간 길게 열리고요. 참가기업 지원사항은 인턴 신규 채용 시 채용지원금 지급, 기업 홍보용, 홍보용 시각자료 무료 제작, 희망기업 대상업체 전용 인크루트 채용 사이트 무료 제공, 미채용 시에는 인크루트 사후 서비스 및 알선 서비스 지원 등입니다. 참가 신청 무료고요. 어, 신청 기한은 구월 십일일 금요일까지입니다. 신청 방법은 박람회 홈페이지 온라인 접수합니다. 밑에 나가는 요 온라인, 예, 접수하시면 되고, 문의는, 어, 관련 운영 사무국, 예, 전화번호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어, 저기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대한항공 소식. 보호자 없이 혼자 여행하는 소아와 청소년에 대한 서비스 수수료 인상합니다. 현행 대비 각각 오만 원 인상으로 대한항공 국제선을 이용하는 어, 보호자가 없는 소아와 비, 어, 청소년 서비스에 대한 수수료고요. 시월 일일부로 비동반 소아 만 오 세에서 십일 세입니다. 그 다음에 청소년은 만 십이 세에서 십육 세에 해당되고요. 어, 서비스 요금 올랐다는 소식. 그리고 함께 반려동물 운송요금 역시 시월 일일부터 지역 노선에 따라 만 원에서 십만 원 인상됩니다. 예, 참고하셔서, 어, 당황하지 마세요. 물가도 오르지 또 이런 것도 오르고, 예, 장사 안 되니 뭐 다 올리고 막 막 올리는 거야. <laughs> 돈은 없는데 계속 올라가고. 근데 이제 비동반 어린이나 청소년 흔치 않아서 아무튼, 예, 참고하시면 되고. 자, 저희가 오늘 뭐 전해드릴 뉴스는 여기까지고, 저희 예고해드린 대로 내일이죠. 한국 시간 구월 삼일 목요일 저녁 여덟 시 라이브 방송 세 번째 진행할 예정입니다. 주제는 말씀드리고 예고해드린 바와 같이 주제는, 어, 여행사 접을까? 여행사 이직할까? 요겁니다. 그래서 어, 사실, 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결론을 제가 제시해 드릴 수는 없죠. 이직하십시오, 접으십시오, 하지 마십시오, 계속 계십시오 할 수, 할 수 없어요. 하지만, 어, 현재 심정이 어떻고 과연 어떤 게 유리한가, 과연 어떤 게 그나마 최선의 선택이 될 것인가라는 한번 논의를 한번 해보자고요. 실시간 많이 참여해 주세요. 저희가 소정의 선물도 지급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안녕!